A, B는 자연수 전체 집합의 부분집합이니까 A, B 원소도 모두 자연수여야 되는 거고, X는 이십 이하의 소수니까 이십 이하 소수를 다 나열하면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십오, 십칠, 십구, 아, 십삼, 십칠, 십구 여기까지. 자, 이렇게 될 거고, 자, 이때 얘가 이 B를 만족해주는 애는 x 빼기 오의 제곱이 영보다 작다. 그러니까 영보다 작으니까 영 되면 안 되잖아. 따라서 x는 이제 오면 안 되겠지. 오면 안 되고, 얘는 오가 아니라고 하면 항상 양수니까 요거는 음수여야 되잖아. 자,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삼십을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십오가 영보다 작으니까 따라서 x는 이와 십오 사이. 그러니까 얘는 이제 결국에는 어떤 애냐면 이, 이보다 크니까 이제 삼부터 시작하지. 삼, 사, 오는 넘어가고 이제 육부터 칠, 점점점에서 십사까지. 자, 이런 애라는 거지. 자, 근데 여기 보니까 여기 A 차집합 B가 있잖아. 그럼 A 차집합 B는 누구냐면 A 차집합 B는 지금 삼, 사. 자, 일단은 이 살아남았잖아. 이 살아남고, 그 다음에 삼 없어지고 오 살아남지. 오 살아남고 육부터 십사까지 다 이제 없어지는 거지. 없어지는 거고, 그러면 십칠, 십구 살아남네. 요게 이제 A 차집합 B지. 자, 근데 여기 보면 A 차집합 합집합 X가 X다라고 했잖아. 자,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A 차집합 B가 X에 포함되어 있다는 소리지, 이게. 자, 그래서 X는 얘네들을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야. 얘는 이제 필수적인 조건이다. 이, 오, 십칠, 십구는 일단 얘를, 얘네들은 X가 가지고 있다, 반드시. 자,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 이게 나와 있거든. S 차집합 A, A, A 차집합 X. 근데 잘 보면 결국에는 이거지. A가 X의 갖고 있는 걸 다 갖고 있어야 되는 거야. 한마디로 이야기해서 어, X는 A의 부분집합이다. 자, 그럼 이렇게 이제 표현할 수 있네. 자, 근데 여기서 좀 전에 이제 X가 이, 오, 십칠, 십구는 반드시 갖고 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얘는 이미 갖고 있는 상태야. 선택권이 없는 거지. 그러면 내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건 뭐냐면 남은 원소들 삼, 칠, 십이, 십삼 네 개 원소를 가질까 말까 이제 고민하면 된다는 거야. 자, 근데 여기 보니까 문제가 어, 원소 개수들을 다 합해라. 자, 이렇게 적혔지. 그럼 원소 개수가 최하 네 개잖아. 일단 네 개는 갖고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 엔에이가 사가 되는 애들이 몇 개가 있냐 하면, 자, 이런 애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엔에이가 사가 되는 애들은 원소가 네 개겠지. 네 개가 되는데 이런 애들이 이, 오, 십칠, 십구 가지고 있는 애들밖에 안 된단 말이야. 자, 이게 그래서 사 시 영. 왜 사 시 영이냐면 이 네 개 중에서 선택 아무것도 안 하면 되겠지. 마찬가지야. 엔에이가 오인 애들은 원소 개수가 다섯 개고 네 개, 이 네 개 원소 중에서 하나 선택하면 되니까 사 시 일. 자, 다른 것도 마찬가지. 엔에이가 육일 때는 육, 자, 이때는 사 시 이. 원소 두 개 더 가지면 되는 거고, 엔에이가 칠일 때는 원소 일곱 개인데 이 원소 네 개 중에서 세 개 가지면, 세 개 더 가지면 되는 거고, 엔에이가 팔일 때는 자, 팔 곱하기 다 가져야 되겠지. 사십사. 그럼 이제 계산해 주면 얘가 이제 사고 이십이고 삼십육이고 이십팔이고 자, 얘는 팔이지. 자, 그럼 계산해 주면 여기서 얘가 이렇게 계산해서 사십, 이십, 육십이네. 자, 요거는 삼십육. 자, 따라서 다 합치면 구십육이 정답.